찬송가 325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이 월요일 새벽에도 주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깨워주셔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주님 앞에 아뢰는 것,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주님 앞에 아뢰고, 그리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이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있는 진실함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있는 진실한 우리의 단어들, 고백들, 문장들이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 앞에서는 우리의 마음이 정직할 뿐만 아니라 전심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17절에서 36절입니다. 21장 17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새벽에 음을 조금 높게 잡아서 그런지 목이 칼칼하네요. 사도행전 21장 17절에서 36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에 이르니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그 이래가 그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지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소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는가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를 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아멘.
예, 바울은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이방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금한 후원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을 방문하였습니다. 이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기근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고린도후서를 보면 바울이 이 구제 헌금에 동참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마게도냐의 교회들은 이미 이 일에 동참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로마서를 보면 바울이 이 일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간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 시점에는 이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사도행전 24장에 가면 그가 유대인들 앞에서 변호하면서 자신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유가 우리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왔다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면 그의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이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로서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의 틈을 조금이라도 메우고자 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5장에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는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다라는 것을 결정하였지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사이의 벽은 여전히 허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들을 위해서 이방인들이 헌금한 이 헌금을 유대인들이 받아주어서 그들이 서로 사이에 서로 받아주고 용납해주는 분위기를 만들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일을 자신의 사명으로 여겼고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생명을 아끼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시작으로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배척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잡혀서 로마까지 향하는 것이 28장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은 오늘 본문으로 시작해서 28장까지의 내용, 즉 분량으로 보면 사도행전의 4분의 1에 해당되는 분량입니다. 오늘 본문부터 28장까지의 이 내용, 곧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잡히고 그리고 로마까지 가는 이 과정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자세히 보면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 여정도 사실 굉장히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오늘 본문부터 28장까지의 이 내용에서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잡히고 그리고 바울이 이 예루살렘과 그리고 가이사랴에서 자기를 변호하는 이 변호의 내용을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공회 앞에서도 변호합니다. 그리고 총독들 앞에서 그리고 아그립바 왕 앞에서도 변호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바울의 이 자신을 변호하는 장면들을 자세히 보여주면서 이것이 자기 변호의 성격을 띌 뿐만 아니라 정확하게는 자신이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을 변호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복음을 전하면서 이 복음을 변호하면서 바울이 무죄하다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이방인 선교에 대해서 보고한 이후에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바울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20절 21절을 보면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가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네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예루살렘 교회 안에 수만 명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모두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인데 이들이 바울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들은 일반 유대인이 아니고 교회 안에 그리스도인이 된 유대인, 그 바울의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들의 형제입니다. 이들이 가진 듣게 된 정보는 바울이 흩어진 유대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유대인의 관습을 지키지 말라라는 말을 들었다라고 합니다. 유대인의 관습이 모두 구약 성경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들의 입장에서 바울이 율법을 배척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소식은 이 소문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에게는 할례를 지키지 않아도 되고 유대인의 관습과 같은 절기, 의식법과 같은 것은 지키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말했지만 그런데 이방인을 향해서 율법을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을 향해서는 바울은 그런 입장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야고보가 유대인 그리스도인 중에 율법에 열심인 자들이 많다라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야고보도 문제 삼지 않고 그리고 바울 자신도 이것을 문제 삼지는 않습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율법은 그들의 삶과 분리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때가 되면 명절을 지키고 추석을 지키듯이 이 당시 유대인들은 그들의 율법을 지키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 교회는 이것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단지 문제가 되었던 것은 이런 유대인의 삶을 이방인들에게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과 마찰을 빚지 않기 위해서 야고보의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22절에서 24절 보면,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야고보의 이러한 제안은 서원한 사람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 비용을 내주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서원이 머리를 깎는다라는 것을 볼 때 나실인의 서원을 한 4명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구약 성경은 일정 기간 나실인의 서원을 한 사람들은 때가 되면 성전에서 예물을 드리고 머리를 깎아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때 바쳐야 할 제물이 적지가 않습니다. 민수기 6장에 보면 나실인의 서원을 한 사람은 그 서약이 끝날 때 번제물로 숫양 한 마리, 그리고 속죄물로 어린 암양 한 마리, 화목제물로 숫양 한 마리, 그리고 소제물, 전제물을 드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네 명의 이 돈을 같이 냈다는 것은 바울이 굉장히 많은 그 돈이 들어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당시 유대인 이것을 통해서 아, 바울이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이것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도록 그들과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바울이 취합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부정하게 여기는 이방인 지역에 다녀왔을 때도 결례를 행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 자신도 그런 의미로 결례를 행하고 다른 4명의 비용도 내주어 바울이 율법을 지키는 자임을 이렇게 이제 보여주려고 합니다. 바울이 이런 결례를 행한 이유는 오직 유대인 신자들을 위해서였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다른 성경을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구약의 율법 아래 매인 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예루살렘 왔을 때는 그도 계속적으로 결례를 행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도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을 위해서 바울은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율법 아래 있는 자처럼 행동했듯이 바울은 지금 교회 안에 있는 그리스도인 형제들을 위해서 자기를 율법 아래 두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19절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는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바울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가 아니었지만 유대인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율법 아래 있는 자처럼 행동했듯이 지금은 오늘 본문의 같은 교회의 그리스도인 형제들을 위해서 이렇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언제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을 내려놓았고 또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자신을 내려놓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언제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았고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자신의 자유를 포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바울과 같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 역시 바울처럼 그 정도에서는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자들이고 그리고 또한 공동체 안에 지체들을 세우고 그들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의 자유, 그리고 우리가 가진 권리 또한 포기하면서 섬기기 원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들이 우리 자신만을 생각하고 우리의 유익, 어떤 일이 우리의 유익이 될 것인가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속한 이 공동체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세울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 주위의 형제 자매들을 어떻게 섬길 수 있을까를 먼저 배려하며 이 공동체, 주의 몸된 공동체를 세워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같은 공동체 안에 있는 형제들과의 화목을 위해서 하나님 오늘 결례를 행하고 또한 그 비용을 내주었던 것처럼 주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울처럼 우리 자신을 위해서 사는 자가 아니라 이 공동체를 세우고 그리스도인들을 섬기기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오늘 하루의 삶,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이 드러나고 주의 이름이 드러나는 그 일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